이게 보통은 그런 걸 배우잖아. 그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을 보면은 공경해드려야 되고, 뭐, 저, 뭐 그런 거 안 배우냐, 이 새끼. 나 니네들은 키키키, 너 이제 무릎 시리잖아. 나는 무릎 안 시린데 이러고 있어. 미친 새끼인가 봐.
아 순간 개빡쳐서 뿌득뿌득 끼갈았더니 턱주가리가 아픈 만큼 니네 머리 돌린다.
이는 있네.
야, 이 개새끼야, 그만해. 그만해, 이 새끼야. 순망님은 어떤 아이돌 좋아하세요? 그거 아세요? 저 아이돌을 좋아해본 적이 없어요. 아이돌 좋아하고 이래본 적이 없음. 그나마 좋아했던 게 나 성시경이랑 김태우랑 약간 이런 과 좋아했거든요? 그랬더니 엄마가 맨날 너는 무슨 아저씨만 좋아하냐고 막. 여동생은 저기 여자 아이돌 좋아했거든, 걔는 또. 그래서 막 부모님이 아니 한 놈은 여자에 미쳐있고 한 놈은 아저씨에 미쳐있다고 막 그런 적은 있음. 확실한 유부남 취향이라고? 아니다.
아이돌은 무슨 하고 살다가 군대 가서 좋아해짐 당했어요.
하긴 군대 가서 그 각자 그거 있다며 너네 이 노래 내 군번 노랜데 싶은 아이돌분들이 생긴다던데? 내 입대곡이다 막 이렇게 했는데 라떼는 레인보우 A가 엄청났죠. 아하. 그 얘기 들으니까 대충 너네 나이대 <laughs> 몇인지 알 것 같아. 저는 넥스트 레벨임. 우와! 저는 소시 아가로 보이요. <laughs> 야, 저거보다 자기 이거보다 더 나를 이길 만한 사람 없다 싶은 노래 말해보셈. 내가 여기서 제일 나이 자대배치 제일 빨리 받았다 싶은 거. 다비치 828이요. 다비치 828이요? 그럼 내가 안녕하세요. 방송 열심히 할게요.
갑자기 겸손해지지 마라. 야스무새 순망순망아.
아니다. 저 원더걸스 Tell Me요. 안녕하세요. 제 방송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그 오늘 허리는 괜찮으시죠? 요새 자시는 건 평안하신가요? 그 혹시 무릎이 쑤시고 그러면 채팅 한번 쳐주세요. 내일 비 올 것 같으니까요. 존나 나도 난데 너네도 너네다 진짜.
입대고 성시경 거리에서요. 왜요? 뭐요?
뭐?
입대곡이 성시경 거리에서라고요?
응, 제 입대할 때 나온 노래가 비밀번호 486이네요.
비밀번호 486이요? 그것도 좀 꽤 있는 거 아닌가 연배가? 전 촛불 하나요. 예? 거짓말하지 마세요. 촛불 하나가 어떻게 입대곡임. 거짓말하지 마라 진짜 일부러. 너 민증 까세? 까세? 아, 민증 알려주세요. 거짓말 아니야 이거?
아, 내 입대곡은 Tell Me.
그럼 물어보자. 입대곡 Tell Me랑 성시경 거리에서이신 분들 제 방송 어떻게 유입하셨어요?
나랑 히히아스 하던 사람들이 아저씨들이어서.
나이 고로시하기 있어요. 아니 그냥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지. 트위치 돌아다니다가 눈에 띄어서 왔는데요. 어허, 그냥?
영감들 꿀이 좋아 라고 하면 안 되겠죠?
하지 마!
어허, 어르신들 갑자기 일어나면 척추에 안 좋으시단 말이야.
이게 보통은 그런 걸 배우잖아. 그 나보다 나이 많은 사람을 보면은 공경해드려야 되고, 뭐 그런 거 안 배우냐, 이 새끼. 나 니네들은 히히히, 너 이제 무릎 시리잖아. 나는 무릎 안 시린데 이러고 있어. 미친 새끼인가 봐.
노인공경은 모르겠고 노인공격.
공격하지 말라고. 저 싸가지 없는 새끼들 진짜. 내가 이렇게까지 말해야겠어? 이 싸가지 없는 새끼들아! 야, 공경은 바라지도 않아. 공격하지 말라고. 순망님도 놀렸잖아요. 아니, 난 몇 번 놀리다 말았어. 스트리머 보고 잘 배웠네. 제가 가르친 거 아닙니다. 일단 전 아님.
원래 생태계는 약육강식입니다. 늙어서 약해졌으면 공격당해야지 젊어서 강했으면 안 맞았음.
아니, 야! 미친놈이. 아, 진짜 미친놈들인가 봐.
개놈들.
<laughs> 개놈들.
너네는 안 늙을 것 같냐, 이놈 새끼들아.
우리 늙을 때 너넨 더 늙었어.
어이 젊은 친구들 오는 건 순서 있는데 가는 데는 순서 없단 거 모르지?
가는데 순서 없으면 갈 때까지 놀리면 되지. 꿀이 좋아.
아 순간 개빡쳐서 뿌득뿌득 끼갈았더니 턱주가리가 아픈 만큼 니네 머리 돌린다.
그만, 얘들아, 그만 싸워. 이제 화해해.
이는 있네.
야, 이 개새끼야, 그만해. 그만해, 이 새끼야.
틀니가 아니라서 다행이에요.
와!
뭔 화해요. 같이 웃고 있으면서 방장도 옆에 가서 손들고 서 있어.
왜, 나, 야, 나는 별로 별말 안 했어. 난 그냥 웃기만 했지.
웃어?
안 했어.
말리는 시누이가 더 밉다는 말 알죠? 그러니깐 괘씸죄예요.
아니, 잠깐만. 왜 둘이 싸우다가 왜 나 갑자기 그거 냄? 난 죄 없다.
그 어차피 주민번호 뒷자리 4, 매사로 시작하는 거 아니면 다 친구 아니냐. 화해하자, 어린 것들아.
봐봐! 역시 나이가 많으니까 더, 포용력이 넓으셔서,
전 3이에요. 어르신 힘내셔요.
난 씨발 이제 모르겠다. 아, 씨발 모르겠다. 그냥.
난 앞자리가 3이에요. 이런 슈이팔.
<laughs> 다 싸웠지, 얘들아. 나 녹화 이제 녹화 중지 누른다. WWE 다들 수고하셨고요. 예, 오늘도 즐거웠습니다. 예, 예. 냉. <laughs> UFC 아니었음? 아니, <laughs> 이 정도는 WWE지.
자, 오늘자 제1회 틀점 WWE는 이것으로 종료하겠습니다. 다들 고생하셨습니다. 설마 진짜 긁힌 사람은 없겠죠?
정리해줘서 고마워. 자, 여기서 셔터 내릴게요, 여러분. 수고하셨습니다. 아, 그럼요. 다음에도 잘 부탁드려요, 여러분.